그래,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그 링크를 뿌리셔야 돼요.
아니, 캘린더에 넣으셨다는데?
말만
가시는 선생님들 일단 나오실 거니까 좀 앞에 앉아 계세요.
그거구나, 거예요? 아, 구글 캘린더까지 들어가야 되네, 학생들이. 캘린더 없는데 나는. 이건 정말.
야, 빨리빨리 들어가서 앉아라.
그래서 뒤에 가요. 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분명히 보고 있어. 이게 초점이 맞는다.
영상에서 딱 이렇게 여기 안 보이긴 합니다.
이게 카메라냐?
네.
자, 이제 시작해도 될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정년 퇴임식과 이임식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교육감님께서도 저희 퇴임식과 이임식을 축하해 주러 오셨던 것 같고요. 이런 좋은 기운을 받아서 오늘 퇴임하시는 선생님과 다른 학교로 전출하시는 선생님들이 모두 축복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방학 중인 관계로 학생들과 함께 진행하지 못하는 점은 많은 선생님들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방송반 학생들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저희 학생들에게 영상을 송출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아이들이 지금 집에서 가시는 선생님들하고 인사를 하고 싶어서 아마 방송에 들어와서 대기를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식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식사를 시작으로 그리고 교장 선생님의 인사 말씀, 그리고 교감 선생님의 퇴직 교원 약력 소개, 그리고 친목회장님께서 공로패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공로패 전달이 끝나면 친목회 총무, 그리고 태양전직과 부서 선생님들 및 행정실 선생님들이 꽃다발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퇴임사를 듣고 정년 퇴임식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년 퇴임식이 끝나고 나면 저희 학교에서 이제 새로 발령받아서 3월 1일자로 전출 가시는 선생님들 소개가 있으시겠고요. 마지막으로 전출 선생님들의 송별 인사를 듣고 이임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퇴임식이니까 교장 선생님의 인사 말씀을 시작으로 퇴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홍경표 선생님의 정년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학생들도 많이 있네요. 예. 30년 이상을 교직에 이렇게 몸담고 계셨었는데, 이렇게 우리 교육계를 이렇게 떠나시게 되었습니다. 정년 퇴임이라고 하는 것이 한 일을 이렇게 오랫동안 하는 게 참 어떻게 보면은 힘든 일인데 이렇게 묵묵히 잘 해내신 우리 선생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그동안 이제 아마 우리 후배 선생님들에게 많은 그런 도움을 주시고 또 우리 학생들에게도 많은 지도 편달을 통해서 올바르게 갈 수 있는 길을 안내하셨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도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갖고 괜히 마음이 울컥하네요. <laughs> 기나긴 여정 가운데 힘들었던 일들 다 잊으시고 새로운 인생의 출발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인생 후반전을 아름답고 멋지게 펼쳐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홍경표 선생님의 명예로운 정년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가정의 행복과 웃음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교감 선생님께서 홍경표 선생님의 약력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약력 소개에 앞서서 저도 개인적으로 잠깐 말씀드리면 항상 이제 퇴임하시는 분도 정년 퇴임하시는 분 보면 학기 초에 이제 어수선한 시기에 이렇게 마음 많이 못 써드리면서 이렇게 보내게 되는 부분이 항상 아쉬운 마음이 있었는데 사실은 마음적으로는 굉장히 아쉽고 또 축하드리고 그런 마음이 선생님 한 분 한 분 되게 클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그런 마음으로 항상 선배님들 보내드리고 특히 우리 홍경표 선생님 더 그런 마음이 큰 마음으로 더 보내드리는 것 같습니다. 참 선배님 그 후배 선생님들과 아마 학생들한테 영향력이 굉장히 크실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아주 가까이 근무는 안 해봤지만 지금 제일 가까이 근무하는 중이거든요. 근데 이제 딱 그 이렇게 풍을 보시면 그런 부분들이 그렇게 드러나진 않아 보일 수 있겠지만 굉장히 큰 영향력을 끼치시고 가시고 많은 본보기가 되셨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아쉬움기도 하고 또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제가 홍경표 선생님의 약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8년 2월에 맥슨전자에서 7년 동안 88년 2월부터 근무를 하셨고요. 95년 3월 1일 금강공업고등학교에 초임으로 부임받아서 교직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증평공업고등학교, 충북전산기계고등학교에 근무를 하셨고요. 우리 학교에 1916년 3월 1일자로 부임하셔서 9년 동안 근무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총 교직 경력은 30년이고 군경력 군대를 2년 3개월 3일을 하셨네요. 군경력 포함해서 32년 3월 3일 그렇게 교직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2025년 2월 28일에 아쉽게도 퇴직을 하시게 됐고요. 정년 퇴임을 하시게 됐고요. 그 정년 퇴임하시면서 근정 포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홍경표 선생님 약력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공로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송공패 교사 홍경표. 기쁨과 슬픔을 나누었던 짧지 않은 시간들이 귀하의 앞날에 소중한 밑거름이 되길 기원합니다. 함께했던 시간보다 더 오랜 시간 기억될 수 있길 바라며 당신의 앞날에 행복과 건강, 사랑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그동안 함께했던 추억과 애정을 이 작은 패에 담아드립니다. 항상 다시 만날 수 있음을 믿으며 무궁한 발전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2025년 2월 14일 충북에너지고등학교 친목회 일동.
꽃다발 전달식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홍경표 선생님의 퇴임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홍경표입니다. 제가 그 교직 30년의 그 직장 생활을 마무리하는데 특히 충북에너지고등학교 교직원과 또 학생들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제가 특히 에너지고에서 9년 동안의 시간은 정말 저에게는 교직 생활에서 가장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행복하게 교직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들은 우리 그 교직원들의 따뜻한 그 격려와 배려 덕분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모든 선생님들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충북에너지고등학교에서 있었던 소중한 기억들 깊이 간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보내드리기 싫은데 그래도 이제 이별할 시간이 됐으니까 홍경표 선생님의 말씀을 후배 교사로서 깊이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홍경표 선생님의 정년퇴임식을 마치고 이어서 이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출 교원에 대한 소개를 교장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이번 그 3월 1일자 정기 인사 이동에 의해서 우리 학교에 근무하시던 선생님들과 또 실무사님이 이동을 하시게 됐습니다. 앞으로 나오시죠. 하시는 분들. 네. 우선 배우갑 선생님, 우리 학교에 이제 2020년 3월에 오셔가지고 5년 근무하셨고요. 이번에 3월 1일자로 주성중학교 교감 선생님으로 승진해서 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인사 말씀 좀 이따 듣도록 하고요. 도윤미 선생님. 네. 2017년 3월 달에 우리 학교에 오셨고요. 8년간 근무하셨습니다. 충북 반도체 고등학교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김창현 선생님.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예. 2022년 3월 달에 오셔서 3년간 우리 학교 근무하셨고요. 이번에 산남고등학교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최면중 선생님, 예, 충주 2024년 9월 달에 우리 학교 오셨고요. 저희랑 6개월 근무하셨고 충주 공고로 다시 가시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황정원 실무사님, 네, 우리 학교에 2000년 3월 달에 이렇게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5년 근무하시고 이번에 금천고등학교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자리에는 안 계신데 우리 서대원 선생님께서도 이번 떠나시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조리 실무사님, 그 김수연 실무사님 정년 퇴직을 이번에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과학교과의 정승환 선생님께서 이번에 충북과학고로 이렇게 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12월부터 이제 떠날 준비를 조금씩 했는데요. 굉장히 바쁘게 정신없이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것 같아요. 조금 여유 갖고 하고 싶었는데 굉장히 간다는 생각도 못할 정도로 바쁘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아쉽고요. 아무튼 2020년 코로나 시절에 이렇게 학교를 와가지고 굉장히 부적응 교사였어요. 교무실에 5분만 계시고 각 교실별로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뭐 원격 수업을 했고 그랬던 시절인데 그래도 다행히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마스크를 벗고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교직원 그다음에 학생 여러분 도움을 많이 받아서 행복하게 에너지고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튼 개인적으로는 제가 에너지고 와서 에너지고 힘을 받아서 저 승진도 하고 개인적으로 우리 애도 굉장히 잘 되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즐겁게 행복하게 에너지고 생활했다는 말씀드리고, 제가 제 <laughs> 기운을 조금 남기고 갈 테니까 교직원 여러분, 그다음에 학생 여러분들도 다 좋게 이렇게 학교 떠나실 때 웃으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고맙습니다.
네. 먼저 네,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이 되게 따뜻했다라는 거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항상 따뜻한 관심이 너무 감사했고, 그래서 학교 생활 정말 즐겁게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이 학교에 와서 가장 좋았던 게 수업을 하는 게 가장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제대로 아이들을 가르쳐보고 싶고 뭔가 해보고 싶다. 아이들을 보면 가능성이 너무 많이 보였어요. 에너지고에서는. 그래서 1학년 때부터 제가 어떻게 3년을 커갈까 이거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면서 항상 그렇게 3년, 3년 이렇게 8년이라는 시간이 갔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가끔 기숙사에서 저녁 때 점호를 하면서 아이들을 보면 오늘도 정말 수고했다라는 마음이 되게 많이 들고, 아침에 이제 부시시하게 나와 있을 때 그때 아, 얘들이 7시 이렇게 깨서 또 뭔가 열심히 오늘 하루를 사는구나 이런 것들이 정말 이렇게 항상 이 아이들이 이 안에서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 생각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 그 시간들이 정말 이제 3년이 지난 후에 정말 좋은 결과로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학교 안에서 즐기세요. 노래 많이 부르고, 그리고 사고도 적당한 사고도 쳐도 괜찮으니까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만나서 좋았고, 우리 특별히 태안과 지금 이제 3학년 올라가는 학생들이 더 많이 기대가 돼요. 이렇게 얼굴 아직 못 본 아이들도 있지만 그 아이들이 더 잘 될 거라는 생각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한테 행복했다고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태안과 선생님들, 어쨌든 제가 태안과 담임을 3년 동안 했는데 태안과 선생님들께서 많이 챙겨주셨고, 그렇다고 해서 2차과 선생님들이 안 챙겨준 건 아니죠. <laughs> 챙겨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김소영,
여기 때문에 못 왔어요.
저희 개원이 저밖에 없는 저희 부장님, 김세영 부장님께서 일을 엄청 꼼꼼하게 잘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항상 챙겨주셔서 감사하다고 꼭 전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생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저는 교직에 들어올 때 교사로서 학생들을 좋은 방향으로 변화시키고자 하는 마음가짐으로 교직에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의 그 믿음을 계속 갖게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쨌든 작년 1학년 3반, 올해 1학년 3반 학생들도 보이는데 그 학생들한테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의 아픈 손가락 덕은 보고 있나? <laughs> 사고 치지 말고 무사히 졸업해서 꼭 선생님 찾아오도록 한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짧은 기간 <clears throat> 6개월 동안 충북에너지고등학교에서 근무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선생님들이 진짜 다른 학교 선생님들에 비해서 2배, 3배 진짜 그 많은 업무를 감당하시면서 학생들한테 열심히 지도해 주시는 모습을 봤고, 또 우리 학생들이 다른 학교 학생들보다 진짜 바른 인성도 바르고 그 위에 무엇을 하더라도 진짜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너무 이제 선생님 마음이 좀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학생들은 잠재력이 진짜 크구나. 우리 학생들이 이 잠재력이 어디까지 커질까? 그런 기대감이 항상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잠재력이 크다는 거 잊지 말고 앞으로 진짜 자신이 원하는 목표 열심히 해가지고 꼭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멀리 떨어져 가지만은 떨어져 있으면서도 여러분들 지켜볼 거고 응원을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리.
이상으로 공식적인 퇴임식과 이임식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무슨 전달사항 있는 부서 있을까요? 없으면 제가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저희 새학기 준비 기간 있는 거 아시죠? 예, 수요일, 목요일 날은 정교사 출근이니까 선생님들 잊지 마시고 수요일, 목요일 날 8시 반까지 오시면 제가 정확한 일정은 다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